아니 여러분들 이분 레전드야 이분. 아니 개잘 먹었는데? 이분이 교환을 돌렸는데 잘 떠서 저한테 스케줄을 맡겨주신 거거든요 여러분들. 이거다 이거다. 봐봐 여러분들, 교환 돌렸는데 조콜이 뜨시고 크레스포도 뜨셨대. 50장 넣은 거에서 900억짜리 크레스포 나오고, 이거 3개 돌리는 거에선 1200억짜리 조콜이 나오셔가지고 이제 스케줄을 맡겨주셨거든요. 레전드네. 그래가지고 지금 GP가 2950억. 레전드. <laughs> 요거 갖다가 우리 주인분이 네덜란드 단위를 가달라고 하셔가지고 좀 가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주인분이 성능이랑 감성 5대5, 거기다가 424, 433 홀딩으로 짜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덜란드. 아, 꼭 네덜란드 아니어도 돼요? 아, 그래? 주인분 네덜란드 아니어도 되면은, 아니면 난 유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주인분은 근데 별로 유벤투스 애매하냐 이게 팀. 어지로 짠다 그러면 대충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약간 요런 느낌? 스페인은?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어떻습니까? 주인분 스페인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싸리 감성 10 성능 0으로다가 갈락티코 가능할까요? 감성 10 성능 0. 아, 그냥 아예 1모 갈락티코면 레알 말하시는 거지 여러분들. 그러면은 1기는 안 되지 않음? 여러분들? 1기는 여기서 짤 수 있나? 그냥 차라리 한 2기 정도로 해가지고 호날두 뭐 아니면 뭐 1기 2기 통합 대통합 하든가. 이번에 날도 나왔잖아. 1.5기 느낌으로 1.5기? 그럼 뭐 누구 써야 돼? 게스트 뭐 라울 써야 돼? 라울, 베컴. 잠깐만 일단 지단. 와우, 지단도 너무 비싼데? 아, 이 폴리 셋인데 지단도 이거 써야 되잖아. 벤제마 이번에 이거 이쁘단 말이야. 뭔가 레알 그 발롱도르 느낌 나잖아. 이거 벤제마 들어가고 호날두 넣어버려 그냥. 아, 잘했잖아 둘 다. 레알 레전드 맞잖아. 둘 다 약간 발롱도르 카드 느낌 나버리니까 이거 넣어버리면 되잖아. 이거 둘이 넣고 베컴 들어가. 격수 이렇게 갑니다. 라울도 하나 뭐 들어가도 좋아. 지금 호나우두는 못 쓰니까 라울 하나 들어가는 거지. 이런 거. 날도 벤제마 라울 넣어버리는 거야 이거. 라울 여기 들어가고, 그리고 베컴 윙 보내고, 이제 미드에다가 뭐 지단도 좋긴 해요 여러분들. 지단 10 레전드 맞기는 한데, 아, 지단 너무 좀, 잠깐만. 카카, 카르발, 모드리, 차라리 모드리치 크로스를 넣을까? 지단 10전도 맞는데 잠깐만, 이게 지단이 너무 비싸가지고. 그 센백에 뭐 이제 라모스 들어가시지 않나? 라모스, 이에로 이런 거. 라모스는 TOTS 쓰고 이에로가 맞지? 바람보다는 그래도. 그래, 지단 감독이라 쳐. 카르발 들어가줄게요, 여러분들. 카르발. 카르발이랑 카르발 하나 넣고, 까를로스 이거 하나 들어가지고, 그리고 키퍼에다가 카시아스 마지막으로. 아, 칸나바로도 있네. 그러고 보니까. 쓸 건 많다? 쓸 건 많은데 약간 요런 느낌? 여러분들 차라리. 날두, 벤제마, 카카, 미드필더는 카카모, 수비는 호카, 라모스, 페페, 카르발, 골키퍼는 카시아스. 이거는 거의 이기고 그때 챔스 3연패 달성할 때여서 감성도 있다고? 아, 아싸리 챔스 3연패 느낌으로다가 날두, 벤제마, 카카, 크카모 그런 느낌으로 가자. 베컨 너무 비싸니까 베컨 빼고 카카. 약간 저거 지금 저거 나쁘지 않은데? 야, 저 종이 오늘 하드 캐리 하는데? 역시 이래가지고 방송에 저런 팬 있으면 좋다니까. 카카 일단 잠깐 넣고. 근데 카제미로가 그 시즌이 좀 내가 알기로 좀 아쉽거든? 홀리 쉣인데? 뭐야 이거 맨유 카제미로. 아, 이거 맹구 묻어버렸는데? <laughs> 아, 이거 하얀 옷에 이런 케첩 치워버렸잖아 이거. 아, 카제미로 말고 다른 거 없냐? 그나마, 아, 차라리 알론소? 알론소 괜찮겠다. 알론소 들어가면 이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알론소 하나 한 스쿱 얹으면 나쁘지 않은데? 알론소. 이러면 나쁘지 않다. 카제미로 대신 차라리 알론소. 이거. 이렇게 하면은 잠깐만 여러분들. 격수에 날두, 벤제마, 까까 들어가고, 그리고 미드필더에 크로스, 모드리치, 알론소. 그리고 수비는 라모스랑 페페 쓰자고. 아까 이에로 말고? 이에로 말고 아싸리 페페? 페페는 근데 좀 시즌이 애매하지 않나? 포카를 좀 내리는 건 어떤가요? 뭐 내려도 상관없습니다. 아, 대갈 페페 뭐야 이거. 성능은 좋네. 얘도 나쁘지 않긴 한데 페페는 주인공이 시즌 선택은 해주시고 호카는 좀 내려봅시다. 그러면 라모스 페페 솔직히 너무 감성이 나이스. 아, 그래? 호카는 그럼 시즌 이 정도로 내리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러면 이 정도로 내리고 레드카드 조심. 갬성 넘치긴 하네. 아, 대갈 혐오자라. 이렇게 갈까요? 이거 괜찮은데? 나쁘지 않다. 갬성 넘치긴 한다 진짜. 이 돈에서 감성으로 딸 수 있는 최선이긴 해. 좋네요. 나도 내가 봤을 때 이쁜 것 같아. 벤제마 봐봐. 이거 삼진 사는 게 이득이네요. 삼진 구해보자. 삼진 사는 게 무조건 이득. 모드리치도 상한 걸어놓고 아마 오늘은 못 맞출 수도 있겠다. 알론소는 살게요. 이거는 지금 사야 됩니다. 알론소는 410억이면 진짜 존나 싼 거야 이거는. 알론소는 사고, 라모스, 우리 라장군도 1진 사는 게 이득입니다. 실금제로 생각했을 때 카르바를 영진 걸고 호카는 4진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4진 사서 진화 때리는 게 맞는 것 같고, 카시아스는 트로피로 내리자. 카카도 1진 사는 게 나을 것 같죠 여러분들? 딱 봤을 때 2진 얼마냐? 1진 살게요. 이거 1진 사고 카시아스만 좀 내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확인.
여기다가 카시아스 딱 트로피 하나 넣어주면은 진짜 갬성 넘친다 진짜. 그리고 뭐야, 이진밖에 없어. 70억 차이. 이건 영진 구해야겠다. 카시아스까지 구매대기 걸면은 됐죠? 이렇게 되면은 벤제마 하한가에 샀네? 아, 잠깐만, 페페 안 걸었다 지금. 잠깐 페페 안 걸었지. 페페도 한 영진 사서 진화 때리는 걸로 가야겠다. 이것도 페페도 지금 다 먹혀 있어가지고 이것도 영진 사서 진화하는 걸로 가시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갬성 넘치는 레알 마드리드 스쿼드 한번 짜봤습니다. 야, 만들고 나니까 진짜 이쁘죠, 여러분들. 격수에는 날두랑 벤제마, 카카, 여기만 해도 갬성이 넘치죠. 미드는 크로스, 로드리치, 알론소, 수비는 까를로스, 페페, 라모스, 카르발, 키퍼의 카시아스까지 넣어봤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진짜 감성도 넘치고 사실 성능도 충분히 나오는 팀이어가지고 주인공 게임하실 때 좀 자부심을 갖고 게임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팀 이렇게 이쁘게 짜봤는데 우리 도움을 주신 시청자분 그리고 팀 맡겨주신 우리 개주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